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 서울렙타일의 직원분이 저기서 열심히 뭔가를 지금 담고 있어요. 저게 뭐냐면 바로 귀뚜라미 사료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심히 담고, 그래가지고 저렇게 조그만 지퍼백으로 해서 이렇게 했는데 사이즈는 요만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서울렙타일의 협력 관계에 있는 귀뚜라미 농장에서 서울렙타일에 제공을 해주신 거고요. 이제 서울렙타일에서 귀뚜라미를 구매하는 분들한테도 조금씩 나눠드리고 싶어서 좀 여유롭게 받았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거는 판매용으로는 안 되고요. 왜냐면은 판매를 하려면 공장 허가도 받아야 되고 사료도 등록도 해야 되고 이게 판이 좀 커지거든요. 배보다 배꼽이 더 나오는. 그래서 아쉽게도 판매는 안 되지만 저희 매장에서 이제 키울 때 먹이거나 농장에서 이제 먹이거나 혹은 이제 손님들한테 이제 무료로 드리는 건 가능해서 많이씩은 못 드리고 50마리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소분한 조그만 요만해요. 사실 양은 얼마 안 됩니다. 저희가 많이 드릴 수는 없어서 이렇게 한 번 정도 먹이실 정도로 가볍게 좀 포장을 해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료 같은 경우는 당연히 귀뚜라미 농장에서 자신만의 오랜 노하우로 만든 제품인데, 그 안에는 보면은 새싹 인삼 줄기도 들어가 있고요. 사포닌 성분을 좀 더 추가하기 위해서 도라지 꽃과 줄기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우리 귀뚜라미가 심신 안정을 할 수 있도록 각종 허브까지. 물론 이 말씀드린 것 외에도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긴 해요. <laughs> 귀뚜라미 농장에서는 사실 이 사료가 그 핵심 노하우 중 하나라서. 그래서 귀뚜라미 사료 이렇게 저희가 조금만 드리면요, 보통 이제 귀뚜라미 키우실 때 이렇게 이제 계란판에 하시니까 이런 식으로 위에 뿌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이렇게 조금만 그릇에다가 담아 가지고 그 귀뚜라미 사육장 안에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특히 이제 하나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여기다 물을 한두 방울 정도 뿌리시면 요 향이 좀 더 확 퍼진다 그럴까? 그래서 조금 더 애들이 더 멀리서 달려들 거예요. <laughs> 매장에서도 최근에 이제 이 사료를 받기 시작했는데, 이 사료를 쓰니까 확실히 애들도 더 건강하고 폐사율도 확 줄어들고 그랬어요. 그래서 좀 저희들이 먹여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렇게 조금 많이는 아니지만 소소하게라도 좀 저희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직원분이 이렇게 소분하는 것 자체가 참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이렇게 조그맣게라도 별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파이팅이라고 외쳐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들어오는 동안 꾸준하게 서비스로 챙겨 드릴 거고요. 가끔가다 이제 사료가 떨어지면 당연히 이제 제공은 못 하겠지만, 있는 동안에는, 사료가 넉넉하게 있는 동안에는 귀뚜라미 50마리 사실 때마다 한 봉다리씩 제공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귀뚜라미 사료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